오늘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바닷가를 지나가시다가 마침 그물을 바다에 던지고 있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를 만났습니다. 주님께서 그 두 형제를 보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시몬과 안드레가 주님을 따랐습니다. 조금 더 가보니까 그 옆에 요한과 야고보가 아버지의 배에 그리고 그물을 깁고 있는 것을 보시고 야고보와 요한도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똑같이 부르신 것입니다. 그때 그들이 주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묻는다든지 누군가에게 질문을 한다고 하는 내용이 나오면 그것은 누구에게 한 것이라고요? 너에게 한 것입니까? 나에게 한 것입니까? 나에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나를 따라와라 라고 하는 주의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려주시는 주의 음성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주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을 보았는데 이 부르심에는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부르심의 내용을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부르셨을 때 시몬과 안드레는 뭘 버려두고 따랐을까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죠. 야고보와 요한도 주님께서 똑같이 부르셨는데 야고보와 요한은 무엇을 버리고 떠났습니까? 아버지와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떠났습니다. 예수님을 쫓은 거죠. 자, 그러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멀리서 바라보는 것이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가끔 주님을 만나는 것도 그것으로 끝나는 것도 신앙생활은 아닙니다. 저는 오늘 기도 시간에 이곳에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주님께서 임하신 그런 주님과 우리가 만나는 장소로서의 성전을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오늘 여기서 주님을 배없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주님을 배우는 분이 계시다면 그 주님과 함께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일상을 출발해야 되는 날입니다. 주님 배웠고 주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주님 안녕히 계세요. 제가 다음 주에 또 올게요. 이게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을 모시고 나의 삶으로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온전히 과거의 생활을 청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몬과 안드레가 전에 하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간 것처럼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 우리가 가졌던 사상, 우리의 습관, 혹은 죄의 쓴뿌리까지도 우리는 청산하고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리스도를 따르기 이전의 습관들, 그 습관도 우리는 과감하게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죄의 쓴뿌리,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이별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신앙생활은 먼저 성별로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별은 거룩한 구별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거룩한 갈라섬이 있어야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거룩한 갈라섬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죄에서 완전히 떠남으로써 시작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를 따른다는 의미는 제일 먼저 내가 세상의 길에서 내가 다른 길을 걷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생활이라면 여러분 한번 새로운 길을 시작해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또 나를 따라오라고 할 때 이들은 말씀대로 예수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을 동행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동행의 기쁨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누구하고 동행하면 기분이 좋습니까? 그이? <laughs> 누구하고 동행하면 좋습니까? 도대체 누구하고 동행해야 우리는 기쁨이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예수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근원적인 근원적인 존재입니다. 그분은 근원적인 존재이고 존재의 전부이고 그분은 모든 것의 원인이십니다. 그렇게 위대하고 그렇게 완벽하고 그렇게 온전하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과 동행하는 사람은 배고파도 얼굴에 기쁨이 있고 때로는 죽음의 자리에서도 그들의 입에서는 곡조 있는 노래가 쏟아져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찬양이라고 하는데 그것이 가능합니까? 오직 그분과 동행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초가 삼칸이든 궁궐이든 관계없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그저 고기 반찬으로 꽉 찬 그런 밥상을 받든 아니면 푸성귀로 반찬을 받든 관계없이 여러분은 천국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천국이고 그분과 함께 가는 것이, 그곳이 우리들의 최종의 목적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부름을 받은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에 이 사람들도 갔습니다. 예수님이 머무는 곳에서 이 사람들도 머물렀습니다. 예수님이 쉬는 곳에서 이들도 쉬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갔을 때 이들도 가버나움에 있었고, 이들이 벳새다에 갔을 때 이들도 벳새다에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고 건너가실 때 그 배 안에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분이 거라사 땅에 있을 때 제자들도 그곳에 있었고, 마지막 예루살렘에 갔을 때도 주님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갔고, 마가의 다락방에 올라서 만찬을 먹을 때도 그들은 그 자리에 참여했습니다. 심지어는 겟세마네 기도회 동산에서도 그들은 주님과 함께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신앙생활도 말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음식을 먹을 때도 주님과 함께 먹고, 어느 권사님은 이렇게 식사 혼자 하시는데 수저를 꼭 한 벌을 더 놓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혼자 드시면서 수저를 두 벌 놓으시니까. 아이고, 왜 그래 권사님, 시설 가실 때가 됐어, 왜 그래? 그게 아니고 주님이 계신다는 것을 상정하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실제로 아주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 있을 때나 직장에 있을 때나 우리의 심령에 주님이 떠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평안할 때가 있습니다. 평안할 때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해요. 졸아도 가만히 있어서 감사해요. 주님께서 조는 사람 꼴밤을 한 대씩 이렇게 때리면서 가면 아마 예배 드리다가 아마 밤이 여러 개 달릴 것 같은데, 아무튼 주님께서는 우리가 평안할 때도 주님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때로는 심지어는 괴로울 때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정말 우리는 주님이 계신 것을 인정하기 싫을 만큼 어렵고 무거운 짐이 우리들 어깨를 짓누를 때에도 우리는 주님 앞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모든 것을 감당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았을 때에도 주님과 같이 살고, 심지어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간에 주님의 손을 놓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사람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구약의 창세기 5장 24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믿음으로 동행하는 사람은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과 늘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수를 배우는 것입니다. 부름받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같이 생활하면서 예수를 배웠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배워야 합니다. 자, 옆 사람에게 말합니다. 오 주님, 시작. 네, 이게 뭔 말이야? <laughs> 아유, 잠이 확 깨네. 나보고 주님이래. 여러분은 예수를 몇 년 따르셨습니까? 저는 한 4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40년을 따라다니면서 나는 주님을 얼만큼 닮았을까? 나는 주님을 얼마나 배웠나? 그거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에게 완전히 배어있기를 바랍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배어 있어야 돼. 내 안에 주님이 그냥 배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주님을 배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르심을 받은 그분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배웠습니다. 그분들은 그리스도의 용서를 배웠습니다. 그리스도의 믿음도 배웠습니다. 그리스도의 순종도 그들은 배웠습니다. 실제로 배웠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그들은 죽음의 자리에서도 그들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가볍게 그들의 생명을 주님을 위해서 던져버렸습니다. 너무 가볍게 무슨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근심 걱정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있는 그들은 생명을 그렇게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짓눌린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올라갈 만큼 날개짓 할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생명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도 그런 생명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배워야 될 예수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배워야 될 예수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여러분은 희생을 배우고, 여러분은 십자가를 배우고, 여러분은 손해보는 것을 배우고, 그걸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그거 배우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 쫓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똑똑한 사람 많습니다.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하고 대적하고 대항해서 여러분 승리 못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다 똑똑한데 여러분쯤은 좀 어리숙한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마저 속아주지 않으면 여러분 끝에 몰린 사람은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합니다. 속아주자. 제발 속아주자. 손해보자. 제발 손해 좀 보자. 아멘. 여러분, 제일 제일 바보 같은 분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제일 속이기 쉬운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주님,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절대로 안 그럴게요. 이랬네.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똑같은 짓을 또 했어. 그러고 나서 주님께 또 말합니다. 주님, 안 그럴게요. 근데 주님은 늘 속아주십니다. 늘 넘어가 주시는 거예요. 그 주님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십자가, 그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요 길로 와라 그랬어요. 너희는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에게 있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신앙생활은 그렇게 따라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단순히 예수를 보는 것만도 아닙니다. 마음으로 생활로 예수를 따르는 것, 그리고 그분을 배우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나를 따라오라는 이 말씀에 주님께서 부르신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 여러분 왜 부르셨을까요? 그 목적을 한번 이 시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어요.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사람 낚는 어부입니다. 신앙생활은 주님의 부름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온전히 들어온 사람은 자기만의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는 늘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늘 성경 보셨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늘 이웃에게 베풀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늘 예수 사랑을 전했고 복음을 전했던 분입니다. 저는 지금도 우리 어머니가 생각납니다. 자, 그 예수를 닮고 예수로 산 그 어머니를 통해서 그 자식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로 사는 것은 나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뒤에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제 마음속에 짙게 이렇게 박혀있는 그런 CF가 있는데 이렇게 한 사람이 눈길을 이렇게 지나갑니다. 근데 첫 번 지나가는 사람은 아무렇게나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발자국을 따라서 따라가는 사람이 있고 그것이 길이 되고 그것이 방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삶을 진짜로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어머니는 진짜 예수쟁이였어. 우리 아버지는 진짜 예수쟁이였어. 누가 뭐래도 우리 아버지는 정말 예수 사랑하는 분이었어. 말씀으로 사셨어. 자녀들이 인정하는 그런 부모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은 사람을 낚는 어부를 만들어서 이 죄악의 바다에 빠져있는 저 수없이 많은 사람을 구원하라고 주님께서 그들을 불러내신 것입니다. 저는 물고기 잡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에게 목사님들은 물고기를 다 잘 잡아야 됩니다. 시간이 되면 영국천으로 모이자. 그러면 장화바지 입고 쪽대 들고 대꼬 들고 야, 돌 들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고기 잡고. 우리는 원래 이 출신이 돼야 돼. 여러분, 엉뚱한 일을 하는 것보다는 뭔가 의미 있는 놀더라도 좀 의미 있게 놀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람 낚는 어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돌 하나 들어서 그곳에 탱수, 모래무지, 어떤 때는 별게 다 나오는데 참게 이런 것도 나오는데 그것이 많이 잡힐 때 그 기쁨이 얼마나 엄청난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한 생명이 구원돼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게 되는 그 순간의 기쁨을 거기에 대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렇게 부르신 것에 그들은 순종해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사람 낚는 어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의미는 전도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40절로 42절에 보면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제일 먼저 자기 형 시몬에게 전도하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있는 것보다 요한복음 더 훨씬 구체적입니다. 요한복음 1장 40절로 42절에 보니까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안드레가 개인 전도의 첫 번째 주자는 안드레입니다. 안드레가 누구를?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인도한 사람입니다. 또 보니까 빌립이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빌립이 나다나엘을 만나서 그렇게 아주 뛸 듯이 기뻐하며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누군데? 나사렛 예수야. 그랬더니, 야, 너 성경도 안 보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냐? 베들레헴에서 나와야지. 선한 것은 다윗의 후손으로 와야지. 그런데 아니야, 일단 와서 보라니까. 자, 나다나엘이 오고 있는데 주님께서 나다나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요, 그 속에 간사함이 없도다. 아니, 나다나엘이 깜짝 놀라. 아니, 우리가 초면인데 어떻게 당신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나는 그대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보았다. 그때 나다나엘이 아무도 모르는 곳, 자기만의 비밀의 장소, 자기가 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던 기도의 장소에서 그분이 나를 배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다나엘이 당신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요, 진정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여러 사람에게 대중전도도 하셨지만 예수님 때때로 개인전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났습니다. 정말 형편없는 여자인데 그 여인을 만나서 그 여인에게 전도하셨습니다. 아멘을 안 하네. 여러분, 여리고에 가서는 누구의 집에 들어가셨습니까? 삭개오의 집으로 가시지 않았습니까? 삭개오의 집에 가서 한 것도 개인 전도입니다. 이 전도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옛날부터 지금까지 교회 부흥을 보면 어떤 다른 방법보다도 개인 전도를 통해서 교회는 그렇게 부흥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났을 때 믿는 사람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사마리아로도 갔고 수리아로도 갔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이 지중해를 건너서 멀리 로마에까지 갔습니다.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수리아에도 교회를 세웠고 로마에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다 그렇게 한 사람을 구원해서 세워진 교회들이 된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보면 이와 같이 이름 없는 개인 전도자들의 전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왕성하게 확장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는 은혜가 있는 곳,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 곳, 사랑이 있는 곳, 다른 의미가 있는 곳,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가치가 있는 곳이 주님의 교회라면 그 주님의 교회를 세운 그 한 사람의 전도자는 얼마나 엄청난 일을 한 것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도 그런 은혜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소망교회가 개인 전도를 작정해서 한 사람이 한 사람만 인도할 수 있다면 소망교회와 같은 교회가 내년에 하나 더 생기는 것입니다. 간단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께서 부르신 부름의 목적에 맞게 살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개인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려고 애쓰는 것은 단순히 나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곧 누구를 구원하는 것입니까? 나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킬링필드라고 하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캄보디아에 많은 학살이 일어났는데 그때 그 안에서 이제 기자 한 명이 있었는데 어떤 기자 한 사람이 그 조그만한 아이에게 선대합니다. 조그만한 아이가 있는데 그때 이제 이 벤츠 삼각별 그걸 갖다 이렇게 보여주고 얘기도 해주고 뭐 이래서 거기 안에서 잠깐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죽음의 위기 가운데 딱 있었는데 그 상대편 총을 들고 딱 만난 사람이 누구냐면 그때 그 만난 소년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탈출할 수 있도록 이 소년이 도와줍니다. 여러분, 단순한 친절이었습니다. 단순한 배려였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한 배려가, 상대를 위한 단순한 배려가 곧 누구를 위한 일이었습니까? 자기 자신을 위한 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전도, 이것은 단순한 착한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혼을 위한 일이고 영혼 구원을 위한 일이고 생명을 위한 일입니다. 이것은 결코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역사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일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아름답고 구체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